저, 저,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예, 저, 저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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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
여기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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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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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다리 콘디 백이십, 다리 콘디 다운!
그만, 그만, 그만. 콘, 콘, 어, 콘디서 아, 몰라 이거
아,
<laughs> 아이,
아니야.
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앞으로 가.
나, 오더, 오더 좀, 오더 좀!
몰라, 몰라. 와, 나 삼 이큐 너무 오랜만에 해본다. <laughs> 큰일 났다.
어, 최근에 삼 인큐 다 프로분들이랑 했습니다. 보여주셔야 돼요. 저희가 살짝만 차이나고 다를 바 없다는 걸 증명해야 됩니다.
저 범부 of 범부인데 이거 어떡하죠?
<laughs>
나 <laughs> 못 따라갈 것 같냐?
일단 여기서 세 파티면 뺨. 뺨. 여기 여기 진짜 세 파티 가는데? 우리 빼고 세 파티인데?
템 빠르게 먹고 이제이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찢! 찢! 잠깐만! 우리 똥쟁이 어디 갔어?
부다다다.
<laughs>
<laughs> Thank you.
오케이.
아유, 오자마자 뭐, <laughs> 이게 웃기네. 위치 한 번만 정확하게 찍어줄 사람. 여기 아래 이거 쏴도 되겠, 될 것 같은데, 우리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하나 다운, 한 팀 다운, 한 팀 컷?
<clears throat> 쏘자, 쏘자, 이거 쏘자.
나 샷 안 나옴.
방갈찜피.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그래, 이쪽에 하나 더 있었거든?
확인. 이거 확킬 찍으면서 천천히 하자, 형.
뺀다, 뺀다, 뺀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하나 확킬. 나 뱃 네 개 필요한 사람.
오마 옴이 올랐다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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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우리
오른쪽 확인.
돌았어, 오른쪽.
멀어, 우리 멀어, 우리 멀어.
응.
여기, 여기, 여기 있다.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오른쪽 찍어야 될 것 같은데?
나, 아야야야, 찍으면은 양각나.
오른쪽, 오른쪽.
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샷너터 가야 돼, 샷너터 가야 돼, 지금. 상대 각 더 좋아. 오른쪽 각 못 봐줘.
확인.
오케이.
형, 세, 일로 돌았어, 레버.
오케이.
확인, 확인, 확인.
세동이 형 지금 혼자 있고.
하나 더 간다, 다 간다. 오케이, 나 괜찮, 나 괜찮.
형, 레버부터, 레버부터, 레버부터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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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피해.
레버 완전 찐피.
브라, 브라, 가, 브라 녹아, 브라 녹아.
아, 아, 어, 불라도 왔다, 불라도 왔다.
하나 더 앞에 있어, 하나 더 앞에 있어, 형.
불라, 불라로.
브라로 확인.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뒤에 봐.
오케이, 같이 밖에, 같이 볼게.
왼, 왼쪽 조심, 칭님 왼쪽 조심. 왼쪽, 왼쪽에, 예, 왼쪽에 뭐 있어.
어, 왼쪽 확인. 아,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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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, last.
브라 다운, 브라 다운.
어우.
나이스, 나이스.
오케이.
오, 너 한 게 없는데?
오!
예, 이거, 이거, 이거 레버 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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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버 혼자.
근데 여기에도 한 파티.
진짜 혼자.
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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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혼자 확인. 보자.
지, 진짜 혼자. 가짜 아닌 이거. 야.
앞에 방갈공 떨어졌어, 여기. 여기 다리 온다, 다리 온다.
다리 나중에 보자, 그러면.
어, 나중에 보기 조금 빡센 자리인 것 같아, 형.
큐 넣었음.
바로 봐야 될 것 같아. 얘네 우리 쪽으로 붙을 듯? 우리 쪽에 붙을 사운드. 벽 바로 높어. 방, 너 이거 해야 될 듯. 싸우자.
어, 두 명, 두 명, 두 명.
방갈, 아니, 브라 백, 백사십, 백사십.
여기 사람 있는데 내 쪽에서 속각이 안 나와.
브라컷, 브라컷, 브라컷.
피 한번 감어, 피 한번 감어.
확인. 태양 가망 콘디, 콘디 크랙. 콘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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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찜피 오십.
큐, 큐, 큐 넣었어, 큐 넣었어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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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먹어봐, 먹어봐, 먹어봐. 나이스, 갑갈. 어디로 갈까?
패스, 패스하고 여기 넘어가야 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 사기자리, 사기자리.
여기로, 여기로.
예, 여기로, 여기로.
야, 아래쪽, 아래쪽.
확인.
아래쪽, 아래쪽, 아래쪽. 안 되면 여기라도 내려가지고.
여기 레버, 여기, 여기 지금 이동한다, 얘네.
이동 중.
어, 이거 교전 봐야 되겠다.
확인. 나 이번에 궁 없는 턴.
문에 문에.
옆, 옆집도 있다. 옆에도 있다.
얘네 파갑이야. 이거 왜 위에 하면 안 되나?
이거 위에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?
와와와와 로바 개피 로바 개피.
나, 나 개피, 나 개피.
콘디필.
아, 위에 올라왔음. 창문샷 조심.
나, 나 감아야
확인. 창문샷 조심 확인. 형 회복해봐.
나 감아야 돼, 감아야 돼. 여기
아, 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 리바 리바 보이지 않나 이거?
되긴 되긴 됨.
리바 없는 중. 우리 링 또 가야 돼 바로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총알 주워 올 걸 그랬나?
총알 다시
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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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가 하나 다운. 이거 확해 좀. 브라 잡아줘 브라.
오케이 오케이. 아, 안 보인다.
아, 눈 없어.
세게 세게 보는 건가?
눈이 좀 침침해.
오케이, 눈 일로 와, 눈 일로 와 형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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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될 것 같아. 죽었다 죽었다.
이거 할까 그러면?
둘 죽었어 둘 죽었어. 해도 돼.
오, 다리 다리고 다리고 다리고. 나 올라왔다 다리.
어, 좀 Q 미리 넣어놓.
오케이. 안쪽에 있어. 로봇 빠진 소리하고. 이거 형 다른 팀도 오는 듯 천천히.
정면 정면 정면.
막타 중.
오케이. 저 다리 다리 상자 상자. 다른 팀이야 이거.
어, 나 나 세게 맞았다. 안 되겠다 안 된다. 됐다.
천천히 천천히.
어, 뭐야 이거 왜 내려갔지?
가스 깰게. 형 우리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?
아, 아래 한 팀 따 새로 있어 새로 있어.
어, 형 이거 빠져야겠다.
오케이. 아우.
어우.
안돼.
끼야토.
이러지 마라.
아, 죄송 죄송. 아,
아, 아, 아,
지들끼리 지하 대결 중.
아, 이따이. 아, 아, 아,
어, 이걸 사네.
다리에서 그쪽 가는 중.
아, 아, <laughs> 까비.
까비 까비 까비.
어, 우리 첫 판 근데 느낌.
어, 느낌 느낌 있는. 아, 근데 역시 삼 큐가 맞긴 한가 봐.
어, 진짜 확 다르긴 하다 우리 그지?
왼쪽에 하나, 머리 위에 하나, 오른쪽에 하나거든. 근데 둘 다 둘 다 겹쳐. 왼쪽에 우리 세 파티요. 차라리 오른쪽 빠져가지고 오른쪽에 애들이랑 싸울래?
오케이, 확인. 나이스.
자, 한 명 떨어지는 거 보이지?
어, 혼자 내린다, 혼자 내린다.
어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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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
찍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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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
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 찍어.
총 먹어도 가, 총 먹어도 가.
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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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못, 못 망했어 못 망했어. 때려 때려 때려.
올렸어.
Nice nice nice. Farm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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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rming. 이거 그냥 확 찍고 아예 다른 데 가서 파밍해도 될 듯. 이게 에이펙스 레전드다.
이게 배틀로얄.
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. 한 명 내려왔다. 한 명 뛰어나왔거든. 어, 아, 아, 뭐, 못 참아.
아, 위에 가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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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카이.
어, 나 빼고 다 달린다.
형, 그 내려온 애들 another야?
저, 저, 이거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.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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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, 다리 콘딜 백이십, 다리 콘딜 다운!
콘디서.
나, 오더, 오더 좀, 오더 좀!
어, 이거 집 안으로, 일단 집 안으로.
오더 좀!
이제 주위
집 안으로. 집안에 사람, 집안에
집안에 사람, 집안에 사람, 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!
두 명?
어, 저 코스트 코스트
두 명!
두 명은 죽여야 돼. 두 명이 죽여야 돼. 나, 나 술탄 이 층에 넣, 넣습니다.
확인. 스캔 쿨마다 계속 찍을게.
저게
나, 나 고백할게. 여기 우리 여기서 싸우는 거 살짝 좀 맛없어. 무조건 이겨야 돼. 뭔 말인지 알지?
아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억, 억, 억 한 번 뛰자, 억 한 번 뛰자. 코스틱 들어봐, 코스틱 들어와봐. 들어와봐, 들어와봐, 들어봐. 코스틱 다운. 들어와봐, 들어와봐.
나이스.
어, 안 보여.
Another another another.
이 층에서 버티자. 이 층에서 버티자.
오케이, 봐줘 봐줘.
보고 있어. 왼쪽 보고 있어.
나 나 반대편 보면 반대편 보고.
스펙 스캔 찍, 크게 찍을게. 세 명. 다리 봐줘 다리 봐줘.
계단 백 계단 백.
스캔.
나 궁 던져볼게요. 이 층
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.
하나 구십.
반대편 피 가능?
페파 페파 페파. 나 나한테 올 수 있어 나한테 올 수 있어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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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돌아와 돌아와.
어 나도 나도 돌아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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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 돌아와.
반대쪽 콘디 죽었어.
일 층 일 층 들어왔다 일 층 들어왔다.
확인 확인. 테레비 던지기 회복부터 해봐.
피 많이 깠다.
콘디 크랙. 형 천천히 천천히. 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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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참아라. 잠깐만 참아라.
참아 오케이 참으래 참으래 참으래. 이거 템 먹어.
너무 많이 들어와 너무 많이 들어와.
쉘 비상.
이제 이제 한 점 돌파할 생각하자.
어 예, 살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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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린다.
부활하는 거 찍을게.
부활하는 거. 콘디 개피 콘디 필 콘디 다운. 들어온다 들어온다. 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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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라스트 라스트. 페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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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파. 나이스. 나 나 구상 한번 먹었어야 됐어.
일단 집 안으로 가야겠다. 예, 무조건
멀리 있어 멀리 있어 멀리. 천천히 해봐.
붙인다 붙인다 붙인다.
브라 브라 아니 방 방갈 방갈 크랙 방갈 크랙. 천천히 해봐.
밥 밥 밥 먹는 중. 아직도 밥 먹는 중. 어차피 링 들어와야 돼.
음,
확인.
우리가 유리해. 우리가 유리해.
여기 방갈 완전 개피 찐피 오십.
왔다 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.
확인. 스캔 찍을게. 어, 나 봐, 어, 나 봐줄 수 있어?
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.
나, 나 빼 한번.
레버 노가 레버 노가 레버 노가.
나 빼, 나 빼.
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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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왼쪽에 하나 더.
확인. 같이, 같이 봐, 같이.
이쪽 볼래?
어, 같이 봐. 다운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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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뒤에, 라, 뒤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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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잡으면 돼, 잡으면 돼, 잡으면 돼.
스캔. 회복하면서, 회복하면서. 세동이 형 회복.
오케이, 오케이, 회복하게, 회복하게.
참을게 참을게.
음, 천천히 하자, 이거는. 뒤에 사운드, 나 이거 봐줘야 돼.
떨어졌다, 떨어졌다.
나 빼서 한번 가볼게.
레버필, 레버필, 레버필.
나이스.
노바, 노바, 노바 잡혔다. 아이고, 나 죽었다. 잡아, 나 나 쓰네, 나 쓰네, 쓰네. 둘둘이면 이 대 이, 이 대 이.
확인.
죽었다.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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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Nice, nice,
그거, 그거 불 붙여서 나 그냥 리버 감을게, 이거. 감아야 돼.
어해.
Nice.
나이스.
아, another, another.
아, 이거 소리가 들렸는데.
어, 나도 못 들었다. 두 명 이상. 나까지 확킬. 와, 이 형 또 잡았네, 한 명.
이거 멀, 멀리 하나 보고 있음.
와, 백. 아, 까비.
까비 까비.
자, 와, 근데 우리 이거, 와, 도파민 잠깐만.
어.
아, 잠깐만.
이게 맞는 거 같아 게임.
잠깐만, 나 흘, 나 흘리는 거 같아, 지금. 어. 어.
정신 나갈 것 같다.
캐릭터 목소리 오랜만이다.
설마 다시 잡을 줄이야.
괜찮아, 형. 그, 형도 그 정장 입고 크로마키 키고 돌아왔다고 하면 사람들한테 이해해 줄 거야.
그게 무슨 말이냐?
<laughs>
그게 뭐, 무슨 말이니? 쪼, 쪼, 쫑민아.
나 문 쪽에 포탈.
오케이.
맞음?
없는데? 뭐야, 딜이 안 맞았는데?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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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어, 미안, 발사했어.
하나 필 하나 필.
오른쪽에 둘.
아, 나 잡았어.
페파도 필.
잡았어, 잡았어.
나이스, 오른쪽, 오른쪽.
이거 이거 last 개피
나.
오케이, 개피, 오케이.
last 개피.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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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heal을 해, heal을 해.
잠깐만 잠깐만. 이거 이거 heat shield heat shield heat shield.
또 shield 있는 사람, 또 shield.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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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또 shield.
내가 살릴게 그냥.
다, 다 먹고 살려.
에라 모르겠다. 근들갑 레전드.
어?
<laughs> 어어 어, 놈들이 가깝대.
아, 근데 어차피 이거 들어가면, 들어가면 어, 밴디지다. 어, 안 맞았다.
나도 피에스. 와 개못 쏜다 쟤. 형 쉐가 봐봐.
포탈 thank you.
열어야 될 때 말해.
응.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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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
<laughs> 근들갑 레전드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나 드론 오 초면 차, 오 초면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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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조금만, 조금만 기다려.
오, 또 차백 차백 차백.
사백, 사백? 나 스캔해줌, 스캔해줌, 스캔해줌.
나 각폭 나 각폭.
드론 깨졌다.
한 명 phasing 썼고. 오 우리 다리 쓰자. 다리 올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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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
Nice, another.
애쉬 애쉬 필 애쉬 필 애쉬 필.
Nice, nice, nice.
나와, 나와, 나왔어. 원래 오른쪽에 샷 들어온다?
Nice nice nice.
기다려, 우리 링 바깥이거든?
우리 링 링 링 링.
우리 바깥으로 돌아야 돼, 바깥으로 돌아야 돼.
어 앞으로 가면서 확인 확인 확인.
이거 여기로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야 돼.
바깥으로 돌래요.
뒤에 레버
뭐야, 레버 뭐야?
어 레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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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버. 뒤 뒤 뒤 뒤 뒤. 육십 육십 잡아줘.
들어갈 생각해, 들어갈 생각해. 들어갈 생각해. 아프다, 이거 아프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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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확인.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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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언덕 끼면 안 맞음, 괜춘.
지금 연결해놔야겠다. 내 자리. 나 지금 보이지?
확인, 확인, 확인.
여기 연결해 놓을게.
엉. 손 들어.
나중에 이, 이 박스 써도 돼.
뭐야, 나,
옆 끝에도 하나 있다. 어, 저기 계속 엇갈게.
오케이 nice thank you. 하나 어 끝 끝 끝 하나 끝 끝 끝.
어, 한 팀 다운, 한 팀 다운.
어, 나 사운드 터졌다. 잠시만.
어이구 보영 문 앞에 확인.
나 만지는 중.
형 이거 나오자마자 궁 던져줘야 돼. 얘네 나온다.
응?
나 사운드 안 들려, 잠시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라 로바백 로바백.
문 열어봐. 공 던질게.
어, 네, 이제 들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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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린다.
문 열었어 문 열었어 문 열었어. 던져줘. 이거 하자.
어, 씨.
들어와봐.
가자. 잠깐만, 나, 내, 내거 맞았어.
링 링 링 링 링.
천천히, 천천히.
문 닫았어 문 닫았어. 못 나와 얘네.
음, 뒤, 뒤 아래.
천천히. Nice. 아래 last.
나 갔다 올게.
확인.
아프다, 맞춰놨다.
후!
Nice!
Nice, nice, nice.
Nice! 에이펙스 레전드.
레전드!
어, nice.
좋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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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다.
오. 와 우리 진짜 자리 완벽했는데 문영이랑?
어, 깜짝 놀랐네.
오!
와 개지렸다.
잘 참았어, 잘 참았어.
어 진짜 지렸어.
와, 나 마지막에 갑자기 사운드 터져가지고 멈췄어.
그러니까 아 형 무슨 일이었어 방금?
어, 화들짝.
너 깜짝 놀랐어.
그러니까 링에 죽어서 대참사인 줄?
음.
약간 그 크립토 평균 알지? 스마트폰 보다가 죽는 거.
아니, 큐평이라니 무슨 말이니, 지금.
어, 큐, 큐, 큐평이라니.
<laughs>
Nice!
Nice!
있어, 앞에 있어?
확인. 오른쪽이지?
오른쪽이야.
오른쪽.
와 진짜 개맞네. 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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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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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 라라라라라라라 라라 crack.
바로 앞에 발소리. 라라필,
야, 연, 연막, 아,
나 push한다 나
라라필, 라라필.
내가 피야, 내가
push한다 나 push한다. 박아 박아 박아.
나 차 안으로. 차 없다, 차 없다. 살리는 거 죽일게.
차 나갔어.
어, 살리는 거 지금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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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살리는 거 죽였어. 살리는 거 죽였어.
라라 개피.
나라다운.
라스트 라스트 앞에.
위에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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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 나 붙여줄게, 붙여줄게.
막을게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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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 아래 내려갔어.
라스나
뛴다. 개피 개피 완전 필 완전 필 다운.
나이스. 어, 진짜 지금 진짜 랭크하는 것 같은데 지금?
어, 우리 지금 지금 지려. 좋아. 합이 맞아가고 있어.
읽고 싶지 않은가 보다.
<laughs> 제발요. 나 오늘 일곱 시간 했다고.
쫄렸다고 지금.
이거 리스펙 할 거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맞아.
어, 오케이. 리스펙 리스펙.
오케이, 링 오케이 오케이.
어, 저 위에 있는 띠껍스네.
우리 이제 주행을 해야 되거든. 여기 오른쪽 집을 일단 뚫- 뚫어야 돼.
어, 오른쪽 집 왼쪽에 왼쪽에 헤드 까고 가든가.
어, 그게 맞아, 그게 맞아.
어.
나 궁 있어가지고.
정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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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
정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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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이 기억한다.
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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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다.
코스틱 코스틱 코스틱. 잠깐만, 나 아직 못 때렸거든? 나 아직 못 때렸거든, 보여요?
아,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.
아, 때려 때려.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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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오십 오십.
필 필 필.
때렸어 때렸어. 잡아 잡아 잡아.
그래서
못 때렸거든.
고마워 보여 보여 고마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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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
와, 브레이크 확 브레이크 확 들어오네 그냥.
와, 킬포 욕심 있어.
팔백 판의 진심을 존중해줘.
팔백 판 인정이지.
일곱 시간 랭크 해봤냐고. <laughs> 난 했다고.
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.
보영 자리 좋고 여기 뒤로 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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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봐.
집안에 있다, 집안에 있다.
필 필 필 필 필.
나 문 막아놨어, 문 막아놨어, 문 막아놨어.
확인 확인 좀.
잠깐 피 한 번 감자. 피 한 번 감자.
오케이, 오케이. 나, 나 궁 쓰고 일단 할게.
음, 천천히.
잠깐만, 한 명이 이상하다? 갑자기 샷이 나한테 튀네 쏘다가.
<laughs> 제발 그러지 마 제발.
두 명 맞았어, 두 명 맞았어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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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.
이거 집, 긴 집 외, 외부,
진짜 이상해.
오, 한다.
외부하고 아래야. 외부하고, 외부하고 안에야. 외부하고 안에.
가능 가능?
수류탄 넣고.
불기절.
오케이 술탄 나 야 나 야 나 여기 문에서 볼게.
보고 있어?
이거 왜, 왜 삼각집 안에 삼각집 삼각집 쪽
삼각집 안에 폭탄 다 넣어 폭탄 다 넣어.
수류탄 넣어,
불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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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탄다. 끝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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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.
왼쪽에 붙어있어. 수류탄 더 넣을게, 수류탄 더 넣을게.
확인. 맞는다 얘네 쉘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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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.
수류탄 한 번 더, 수류탄 한 번 더, 수류탄 한 번 더.
술탄 먼저 확인.
세야다, 세야다, 세야다. 왔다, 왔다, 왔다.
한 번 더. 야, 한 번에 녹이지 마. 이거.
백 백 백 백 백 백 백 완전 필 완전 필. 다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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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야 돼 그냥 핵이어도. 나이스. 와.
야, 이거 맞는 거 같은데 얘네들?
어, 얘네 매기 핵이야 매기 핵이야.
맥이 핵이었어.
매기 핵이야. 와 존나 잘했다. 몇 점이지? 나이스.
별로 안 올랐어. 아, 이백 점밖에 안 오르네. 아,
아 근데 좀 짜긴 짜긴 하다.
짜단 짜.
짜긴 한데.
근데 일단 핵 잡았잖아. 한 잔해.
나이스 나이스.
어.
일곱 일곱 시간 반 전으로 복귀 점수. 보영 좋았다.
아, 좋았다.
세동이 형 좋았다.
아, 좋았다.
Good good. 어.
<laughs>
아, 맛있다.